어, 먼저 시간에, 불확실하다, 모른다, 몰라서 알고 싶다, 그 다음에 몰라서 궁금하다, 몰라서 의심스럽다. 그럴 때대전를 쓴다 그래서 못뭐 쓴다 그서 대세. 못 쓴다 했죠. 그때 뭐 쓴다 했죠? 웨더. 그렇죠. 웨더 어. 쓴다 했죠. 웨더나 이프. 근데 이프는, 이프가 명사절일 때는 주어로 잘안 쓰이니까, 이프절은 좀 주, 조심해야 돼 목적으로 쓰여이부절은 어머니 음. 어부럴 때 그리고 뒤에 오와나시 나올 때는 웨를 써야 되고 근데 웨더는뭐 주어나 목적어나 보호로 다 쓰이니까 가능하면 웨덜 쓰는 게 좋겠지 여기 봐봐 음. it remains to be seen whether the new one is any better than the old one 이런 문장이잖아 그지 근데 여기서도 원래 it remains to be seen. 다음에 대수를 썼었거든. 그럼 대수 쓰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그렇지? it remains to be seen.는 어, 보여질 것이 남아 있다잖아. 보여질 것이 남아 있다. 즉 두고 봐야 된다. we'll have to wait and see 하고 똑같아. 어. it remains to be seen whether the new one is any better than the old one. 어, 새로운 사람이 옛날 사람보다 훨씬 더 나은지의 여부는 두고 봐야 된다. 원래 whether the new one is an a l e r a t i v e than the old one 이뜻 자리에 나와야 되는데 길어서 뒤로 뺀 거지. 그지 어. 그거 주의해야 되고요. 그래서 여기 대점 못 쓴다. 접속사 대 대신 접속사 whether를 써 줘야 된다는 게 포컬 포인트고. 위에 문장 한번 봐 볼래? The central banks at Lorraine's would c o s e the e c o n o m y to contract even f u r t h e r than earlier forecast. 이런 문장인데 중앙은행 관계자가 말했다. The rains, 폭우가 will cause, 초래할 것이라고. 근데 시제 일치에 의해서 여기가 과거니까 여기도 will이 아니고 would로 써줘야 된다 그랬었지. 그래서 중앙은행 관계자가 말했다. 폭우가 초래할 것이라고. The economy, 경제가 contracting, 침체하는 것이 contract는 뭐 수축하다, 침체하다, 줄어들다 이런 뜻이 있거든 계약 말고 어 그런데 문제는 cause란 단어 초래하다 cause ask 요청하다 tell 말하다 그 다음에 encourage 격려하다 persuade 나 convince 설득하다 납득시키다 allow 나 permit 허락하다 ban 이나 forbid 삼가하다 금지하다 그 다음에 enable 가능케 하다 URG, 어지 축구하다. 그 다음에, Advise, 문니충고하다 Expect, 이상하다, 기대하다. 다음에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보로 투구정서에 쓴단 말이야 그래서, The central bank s e t t e l l i t e s would cause the economy to contract. 이렇게 되는 거야. 중앙은행 관계자가 말했다. 폭우가 초래할 것이라고 경제가 침체하는 것을. Even further than all your forecast. Far에는, 두 가지 뜻이 있죠. 거리가 먼, 멀리 이런 뜻도 있지만, 거리가 더먼 그럴 때는 father라고 써요. 그런데 정도가 심한 그럴 때는 father를 써요. F-U-R-T-H-E-R. -E 그래서 야, 너 너무 심한데 말이 너무 심한데 정도가 심한데 그럴 때 best to far 이런 말 써야 거든 근데 여기서는 정도가 더 심한이 돼야 의미가 통하니까 F-U-R-T-H-E-R이 돼야 되는 거야. Even further than earlier forecast, 그 이전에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심하게. 애초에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심하게. 그래서, the central bank s a t the l a i e s would cause the economy to contract even further than earlier forecast. 또 중앙은행 중앙은행 관계자가 말했다. 폭우가 초래할 것이라고 경제가 침체하는 것을 even further than earlier forecast. 그 이전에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심하게. 이런 문장이었죠. 예, 여기까지.